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생님과 네모나 세모 등 문자를 이용해서 식 만드는 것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오늘 배울 내용이 우리 초등학교 단원에서 한 단원 그리고 한 시간에 배웠던 내용은 아니지만 우리가 다양한 단원에서 문제를 이렇게 식으로 만들어서 풀어보는 것들은 많이 했었어요. 중학교에 가서도 이렇게 아직 모르는 수를 식으로 만들어 보고 그 식을 풀어내는 과정은 중요하기 때문에 선생님과 함께 문장을 보면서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럼 함께 연습 문제 일 번을 보도록 할게요. 연습 문제를 보니까 다양한 문장이 많이 나와, 나와 있네요. 자, 우리는 첫 번째 그리고 세 번째 문제를 선생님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각뿔의 꼭지점 수는 밑면의 변의 수보다 한 개가 많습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가로치고 네모, 세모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네요. 자, 각뿔의 꼭지점 수는 네모는 자, 밑면의 변의 수 뭐라고 했죠? 세모라고 했죠? 세모보다 한 개가 더 많습니다. 네모는 세모보다 한 개가 더 많아요. 우리는 더하기를 사용하면 됩니다. 그래서 세모 더하기 일 이런 식으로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겠죠. 자, 아래 문제 이 번 문제는 선생님이 힌트를 줄게요. 각 기둥의 모서리 수는 한 밑면의 변의 수의 세 배입니다 라고 했어요. 앞에서는 우리가 한 개가 많습니다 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세 배라고 했으니까 어떤 것을 활용하면 좋을까요? 네, 여기서는 곱셈을 이용한다는 거 생각하면서 직접 한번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문제 보도록 할게요. 팔에 어떤 수를 곱한 후 사를 뺀 수와 칠에 육을 곱한 후 이를 더한 수는 같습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문장이 길죠? 우리 하나하나 차분차분 만들어 보면 사실 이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에요. 선생님과 같이 앞에서부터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이라는 숫자가 나와 있네요. 팔에 어떤 수, 어떤 수를 우리는 여기서는 네모라고 표현하기로 했어요. 어떤 수를 곱한 후라고 했습니다. 팔에 네모라는 수를 곱한 후에 사를 뺀 수라고 했으니까 빼기 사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리고 칠에 육을 곱한 후에 자, 칠에 육을 곱한 후 이를 더한 수는 같습니다 라고 했어요. 자, 육을 곱한 후 이를 더해준 수는 같아요. 같다는 기호를 이용해서 표현을 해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긴 문장도 우리 앞에서부터 하나하나 보면서 하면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거. 자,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서는 첫 번째 문제 그리고 마지막 문제를 선생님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수의 백분의 일인 수는 삼십육 점 오사보다 영 점 일사만큼 큽니다. 라고 나와 있어요. 자, 어떤 수의 백분의 일이다. 이거는 우리가 배의 개념으로 보면 되겠죠? 자, 어떤 수 네모라고 했네요. 어떤 수의 백분의 일이에요. 곱하기 백분의 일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자, 이 수는 삼십육 점 오사보다 영 점 일사만큼 더 큽니다. 그래서 영 점 일사만큼 더 큰 수예요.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해줄 수가 있겠네요. 자, 밑에도 보면 어떤 수의 백 배인 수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기서 백 배이기 때문에 어떤 수 곱하기 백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되겠죠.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직접 문제를 풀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넓이가 오와 삼분의 일 제곱센티미터인 직사각형의 가로가 사 센티미터일 때 세로는 네모 센티미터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우리 직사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 기억해 볼까요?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죠. 따라서 우리는 이거를 두 가지로 선생님이 표현을 할 건데요. 자, 넓이는 오와 삼분의 일, 넓이는 가로 사 그리고 곱하기 세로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는 우리 세로를 선생님이 여기 잘못 표시했네요. 자, 세모가 아니라 네모라고 우리는 약속했으니까 네모라고 표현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또는 우리는 세모를 알기 위해서는 세로는 직사각형의 넓이에 가로를 나눠주면 구할 수가 있었죠. 그래서 네모는 넓이인 오와 삼분의 일 나누기 가로인 사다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도 있더라. 그래서 정답이 꼭 하나만은 아니고요. 이렇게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하면서 문제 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번은 대응관계예요. 우리가 다음 시간에 배울 내용과도 사실 연관이 있는데 네모와 세모를 선생님이 이렇게 정해줬어요. 치킨의 수는 네모, 쿠폰의 수는 세모. 그리고 아래를 보니까 형의 나이는 네모, 동생의 나이는 세모예요. 선생님이 힌트를 주자면 하나는 곱하기, 곱하기의 개념이 들어가고 하나는 더하기, 빼기의 개념이 들어가니까 어떤 내용이 들어갈지를 잘 생각해 보면서 여러분 문제 풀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뒤에 정답도 있으니까요. 여러분 문제 푼 다음에는 정답과 비교해서 내가 알맞게 풀었는지도 확인을 해보도록 하세요. 자, 그러면 다음 선생님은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